마태복음 구 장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 어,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음, 어, 어, 서기관, 어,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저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는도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하시고 이르시되 음, 음, 하시고 이르시되 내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깎아가 하는 말과 어, 일어나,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과 하는 것들 중에 무엇이 무엇이 더 시급느냐. 음, 어, 아, 그러나 이제 세상에서 서서 죄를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 너희가 너희가 알게 하려 하노라. 너희가 알게 하려 하노라. 음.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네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오히려 집으로 가라 하시니 니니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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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어나 집으로 아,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오는 음, 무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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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려워하며 무리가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하나님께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림 주시 하나님께 하나님께 자 영광을 돌리니라. 할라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시사 떠나시사 음, 어, 마태라는 떠나 떠나시자 마태라는 사람 마태라는 사람이 세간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니 예수를 따르니라. 할라 일어나 예수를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하실 때 음식을 잡수하실 때 수많은 세리와 어, 도인들이 예수와 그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니니 음, 대제사장들이 어, 어, 바리새인들이 나와 예수께 이르 어, 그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선생은 어, 어, 세리와 죄인들과 같이 잡수하시는 어, 잡수하시느냐. 냐 예수께서 그를 그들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대대 음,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그들의 의사가 쓸데없고 꼭 어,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느니라. 할랄라 나 너는 내가 아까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는 것을 무엇인지 배우라. 아, 무엇인지 배우라. 어, 무엇인지 배우라. 무엇인지 배우라. 할렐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때 우리와 우리와 바리새인들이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혼인 신랑 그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게 어, 슬퍼할 수 있겠느냐? 어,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그날이 빼앗길 그날이 이르리니 그때 그때 금식하는 것이니라. 그때 금식하는 것이니라. 어, 그때 금식하는 것이니라. 어, 음, 어, 새, 샛배 어, 생베 조각을 그 낙원 옷에 붙인 자는 없나니 그럼 기운 것이 기운 것을 그 당겨 그의 집에 더하게 됨이니 음, 낡은 포도주를 어, 또 포도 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지 아니하나니 이러면 그런 부대가 터져 저 포도주도 쏟아지고 포도주도 쏟아지고 꼭 부대도 버리게 됨이라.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음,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 관리 한 관리가 예수께 나와 이르되 내 딸에 내 딸이 방금 죽었나이다. 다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셔서 그럼 살아나겠나이다. 예수께서 따라가시며 제자들도 따랐더니 열두 해 동안이나 나는 음, 어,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가가가 예수를 따라가 예수 뒤에 따라가 그 옷을 옷가라 옷가 옷가 옷가락을 만지니 니니 음, 는 그 마음에 그 옷 옷 어, 그 옷 어, 그 겉옷, 겉옷만 만져도 또도 구원을 받게 됨이라 함이라. 어, 예수께서 돌아보면 돌이켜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니니 그 즉시 구원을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예수께서 관리의 집에 들어가서 피리 부는 자가 떨어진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다 물러가라. 이 소녀가 잠든 것이 아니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잠든 것이니라. 잠든 것이니라. 음. 하니 그들이 비웃더라. 하니 그들을 예수께서 예수가 무리를 무리를 내보내신 후에 예수께서 손에 손을 얹으 손에 손을 얹으시며 일어난지라. 이소문이 땅에 퍼진지라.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실 때 두 맹인이 따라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 다윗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시며 맹인들이 나오거늘 들이 나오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네가 능히 일을 일할 줄 믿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르되 음, 그러나오니이다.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들 그들을 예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네 믿는 대로 될지어다 하니 니 음, 내 믿는 대로 될지어다 하니 니니 음, 어, 그들의 눈이 밝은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고 하셨으니 너나 그 소문 땅에 퍼뜨린지라. 그들이 나갈 때 귀신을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예수께 데려오니 이거니 귀신을 쫓아내고 말 못하는 사람을 말하기를 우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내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음, 이 사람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 예수께서 예수께서 온 마을과 가, 마을과 도시를 두루 다니사 서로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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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든 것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느니라. 가 고치시느니라. 어, 무려 보고 불쌍히 여기사 서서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이는 그들이 음, 어, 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함을 지진함이라. 예, 제자들에게 이르다 이르시되 때 추수할 것이 많으나 나나 곡식이 적으니 어, 추수할 것이 많으나 일꾼이 적으니 추수할 추수할 주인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일꾼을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니 하라 하시니라. 아멘.